다시 한 번요.
네? 다시 한번. 자, 천천히. 아까 천천히요. 자, 내 채널 가면 이런 거 보이죠? 그러면 밑에 채널 맞춤 설정 보이나요? 채널을 찾으셔야죠. 예. 채널 맞춤 설정 누르시면, 누르면 쭉 올리면 위에 마우스를 대면 펜이 생겨요. 펜. 펜을 누르면 링크 수정 나와요. 링크 수정 눌러서 여기에서 넣으시면 돼요. 다섯 개라고 했죠. 다섯 개. 앞에다가 윤반장 블로그, 그리고 윤반장 블로그 넣으면 돼요. 또 추가하고 윤반장 카페, 카페 넣으면 돼요. 윤, 윤반장 인삼 사러 가기 홈페이지 넣으면 돼요. 다섯 개의 링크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누르면 여러분들 홈페이지나 블로그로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 플레이리스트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우리 하셨나? 요거 누르세요. 그렇죠? 또 카페나 뭐 카페, 카페나 블로그 누르세요. 추가 누르시고 여기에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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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라고 있잖아요. 링크 밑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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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누르고 링크 수정. 링크 제목은 뭐 이게 블로그인지 카페인지 그거 쓰는 거예요. 자, 여기 추가 누르시면 여기 페이스북이라고 쓰시면 돼요. 네, 한글로. 그래야지 여기 뜨죠. 페이스북 치면 페이스북이라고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누르면 페이스북 넘어가는 거예요. 블로그라고 블로그 넘어가는 거고. 자, 바꿔보십시오 한번.